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점 구 도까지 오르면서 올여름 들어 가장 더운 하루였습니다. 내일부터는 전국의 폭염을 꺾을 장맛비가 내리겠는데요. 새벽에 전남과 제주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아침에는 전북, 낮부터는 수도권과 충청, 영남 내륙에서, 늦은 오후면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비는 모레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이틀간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돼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 수도권과 충남, 호남과 제주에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강원 내륙과 충북에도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경북 북부로도 최대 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지역별로 한때 시간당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특히 모레 새벽에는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쏟아질 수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열기가 밤사이에도 이어지며 수도권과 충청, 전북으로는 열대야가 나타날 수 있겠고요. 내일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주 후반 남부와 제주에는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